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그림이 아니라 제가 이번에 책을 한 권 샀거든요. 요 책, 신비아파트 종이접기 책을 샀는데 이게 <laughs> 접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특히 뭐가 제일 어려웠냐면 여기요. 요 부분만 이렇게 열심히 펼쳐져 있어요. 여기가 너무 어려웠어요. 신비 요요 만드는 건데 요거 요요 만드는 건데 이게 아우 접어도 접어도 안 돼가지고 엄청 고생을 했어요. 완성이 되면 요렇게 나와야 되는 건데 이 진짜 너무 안 돼가지고 30분 동안 실랑이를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과정을 동영상으로 찍어보려고, 다른 분들도 헷갈리실까봐 완성을 하긴 했어. 이거 봐. 완성을 하긴 했는데 많이 어려웠거든요. 그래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볼게요. 어떻게 접는지. 원래 있던 종이를 다 접어버려서 저는 요거 빨간색 색종이로 접을게요. 요 설명이 돼 있긴 하거든요. 요거 따라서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기준선을 만들라고 했으니까 만들어요. 그냥 막 접어요, 편하게. 너무 기준선이 다 접혀졌어요. 이렇게 선이 3개, 4등분 4개. 여기도 선이 3개, 4등분 4개. 그리고 요 하나를 뒤로 이렇게 접고, 그러면은 이거를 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되게 이렇게 접고, 여기까지는 괜찮아요. 사실 여기까지는 쉽거든요. 근데 여기서부터 4번부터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여기 4번 안으로 넣고 접으세요 하면서 뿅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너무 어려웠어. <laughs> 맨 처음에 막 이거를 이렇게 돌리고 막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요게 아니라 요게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벌려서 이거를 이렇게 위로 안으로 넣어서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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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이렇게 접어줘야 돼요. 아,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. 이게 어려웠어요. 저는 이게 너무 어려웠어. 이게 너무 어려웠어. 그리고 이거를 또 안으로 넣어야 돼요. 보면 이렇게, 이렇게인데, 요거를 이렇게 잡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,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되게. 이렇게. 그 다음이 또 어려웠어요. 어느 부분이냐면 여기 6번 요렇게 해서 갑자기 이렇게 뿅 나온 거예요. <laughs> 너무 어려웠어 이게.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, 6번 요렇게 있잖아요. 그럼 요 선 이렇게 있어요. 요거를 이렇게 해서 요렇게 이렇게 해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요렇게 요렇게 된 다음에 여기에서 말하는 2번이 요거가 또 이쪽으로 이렇게 접히게. 그러면은 보면은 요렇게 사람 다리같이 조그맣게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. 네, 7번 모양이고, 그 다음에 8번은 이걸 이렇게 요 밑에 있는 걸 하나를 요 위로 올린 다음에 여기 선이 있어요. 요 선이랑 이만큼. 그러면은 요거 9번 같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9번 같이. 이게 지금 9번 모양이에요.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뒤집으면 10번 모양. 10번 모양을 또 이쪽으로 접으면 이게 11번 모양. 그 다음에 11번에서 점선을 따라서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하면 다 눌러서 이렇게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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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충 이렇게 하면 이게 12번 모양. 오케이? 12번 모양. 요거를 이렇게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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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을 내줘가지고 여긴 좀 대충 접었어요. 뒤집으면 짜잔! 바로 요게 신비아파트 신비아파트 신비요요 요 모양이 이렇게 완성되는 거예요. 어렵죠? <laughs> 잠깐만요, 잠깐만. 이게 저 요거 너무 빨간색으로 하니까 더 모를 것 같아가지고 요 아까 만들었던 신비 요요를 펼쳤어요. <laughs> 새로 사면 좋은데 이거 하나 접으려고 이 16,000원짜리 책을 다시 사기엔 그래서 요걸로 다시 접어볼게요. 이게 신비아파트 책을 구매해가지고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요거 보면서 하면은 더 쉬울 수 있어요. 요 기준선은 이미 이렇게 이렇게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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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고 하는 거 기준선 만들어 놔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접고 이게 1번, 2번, 1번이 아니라 2번 삼각형으로 이렇게 올려 접고 여기까지는 쉬워요. 여기까지는 쉬워. 그 다음에 요걸 들어서 요거를 요 안으로 이렇게 넣는 거예요. 넣어서 이렇게 짜잔! 이게 5번 됐어. 5번 된 거야. 5번. 그리고 5번에서 요거를 또 요렇게 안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주는 거야. 짜잔! 이게 6번. 6번 됐어. 그 다음에 7번. 7번 어려워요. 7번. 요거 잡고 요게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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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 <laughs> 그 6번 반 됐어. 요거를 또 뒤로 넘겨주면 짜잔! 짜잔! 7번. 7번 됐어. 7번. 8번. 8번은 이렇게. 짜잔! 8번. 그 다음에 9번. 9번은 여기 나중 친절하게 여기 선 표시돼 있죠. 이거 접어주는 거예요. 짜잔! 9번. 뒤집으면 10번.
11번. 요 11번, 그리고 12번은 요 선 따라서 이거를 또 요만큼을 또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. 저는 접어놨던 상태라서 조금 쉬워요. 이렇게. 여기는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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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 이렇게 하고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짠! 완성! 우리 애기들 온 것 같으니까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!